지금부터 한지원 선수의 명품 스윙을 감상하실 건데요. 한지원 선수 어떤 클럽을 준비하셨을까요?
저는 드라이버랑 5번 우드, 8번 아이언 58도를 준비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한지원 프로의 명품 스윙을 감상하러 가보겠습니다. 잘 친다. 한지원 프로 지금 8번 아이언 샷을 했는데요. 8번 아이언을 칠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요?
저는 볼위치에 신경을 많이 써요.
아, 볼위치는 어느 부분에서요?
저는 중앙에서 살짝 오른발에 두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볼위치에 신경을 많이 쓰고 쳐요.
롱아이언이랑 숏아이언이랑 다 비슷하게 둘까요? 아니면 조금씩 바뀔까요?
롱아이언은 조금씩 왼쪽으로 옮겨서 쓸어서 올려치려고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 8번 아이언은 중앙에서 약간 왼쪽에 둔다는 말씀이시죠?
네.
볼 위치에 변화를 주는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스윙 스타일이 조금 이렇게 풀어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왼발로 많이 가면은 헤드가 제껴져 맞아가지고 거리 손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오른발에 두고 쳐요.
아, 좀 더 정확한 컨택을 위해서 공 위치를 조정한다는 말씀이시죠?
네.
자체 슬로우 모션도 가능할까요, 프로님?
잘 못하긴 하는데 해볼게요.
네. 오, 너무 좋아요. 한지원 프로님 그러면 8번 아이언은 보통 몇 미터를 치실까요?
캐리 125에서 130 사이 생각하고 쳐요.
구질은 어떤 구질로 치시나요?
살짝 드로우.
그럼 마지막으로 한지원 프로의 명품 스윙 다시 한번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Good shot. 한지원 프로님 이번에는 5번 우드를 선택하셨는데요.
네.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거는 잘 맞았나요?
네, 잘 맞았어요.
Good shot. 5번 우드도 드로우를 치는 건가요?
5번 우드는 약간 푸시성으로 조금 밀려요.
푸시로 그냥 푸시성 스트레이트가 나나요? 아니면 푸시 드로우가 나나요?
푸시성 스트레이트가 많이 나와요.
5번 우드는 치실 때 어떤 걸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5번 우드는 이제 3번 우드보다는 조금 찍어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스윙 임팩트 모양을 좀 신경을 많이 써요.
스윙할 때 이제 일정한 모양이 생기게끔 만드는 건가요?
네. 5번 우드는 3번 우드랑 같은 우드 느낌보다는 4번 유틸처럼 임팩트 때 살짝 찍어치는 느낌으로 쳐요.
한번 큰 스윙 한번 보여주세요. 자체 슬로우 모션도 한번 더 해볼까요?
네.
유틸리티처럼 이제 5번 우드도 찍어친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5번 우드를 사용할 때는 3번 우드를 칠 상황에서 5번 우드를 대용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더 많은데 약간 파5 내리막 세컨 샷이나 이제 좀 잔디가 타이트하거나 divot에 들어가 있는 경우에 많이 치다 보니까 조금 컨택에 집중하느라 찍어 치려고 5번 우드를 더 치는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스윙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58도를 들고 오셨는데요. 먼저 58도 샷부터 보겠습니다. 보통 풀 샷을 치면은 몇 미터를 치나요?
70에서 75m 정도 쳐요.
그러면은 한지원 선수는 풀 샷을 했을 때 더 자신감 있는 스윙을 하나요? 아니면 컨트롤 했을 때 더 자신감이 있나요?
저는 풀샷 칠 때 더 자신감 있게 치는 것 같아요.
풀 샷은 어떤 느낌으로 치나요?
아무래도 웨지니까 잘 세워야 돼서 잘 눌러 올려 친다는 느낌으로 스윙하고 있어요.
5번 우드를 칠 때 찍어 치는 느낌과는 좀 다르네요. 눌러서 올려치는 느낌은 그러면 오른발에 두고서 눌러서 올려칠까요?
이제 볼 위치는 중앙에서 오른쪽에 치우치게 두고요. 어드레스 할 때 헤드 각이 스퀘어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천천히 한번 보여주실게요.
네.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더 생겼는데요. 오른발에 두고 눌러치면서 올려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어드레스를 준비하실 때 헤드를 약간 세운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일반 샷과 비슷하게 밸런스를 똑같이 두고 채만 세우나요? 아니면은 상체나 이제 전체적인 밸런스를 약간 왼쪽에 두고서 채를 세우나요?
저는 웨지 풀샷 할 때 5대5로 두고 살짝 세우는 느낌으로 가요.
그러면은 어드레스는 다른 샷과 비슷하게 둔 다음에 헤드만 세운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다시 한 번만 더 보여주실게요. 마지막으로 웨지샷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드라이버 거리는 보통 어느 정도 보시나요?
220에서 225 정도 보고 치고 있어요.
그러면 드라이버의 구질은 어떻게 보고 치실까요?
살짝 당겨치는 공으로 풀 구질이요.
훅보다는 그냥 처음부터 스타트가 좀 더 왼쪽으로 스타트해서 스트레이트성으로 가서 풀인가요, 그러면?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드라이버를 칠 때 다른 채들과는 좀 차별점을 두는 부분이 있을까요?
제가 아무래도 좀 풀어치다 보니까 스핀량이 많아서 헤드가 공을 맞은 후 낮게 지나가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요.
낮게 가게 되면은 조금 더 탄도가 낮아지는 느낌인가요?
네, 맞아요. 확실히 그래도 올려치는 것보단 탄도가 조금 낮아지면서 스핀량이 줄어서 그 점을 많이 신경 쓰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풀 구질에 공을 친다고 하셨는데 간혹 미스샷이 나면은 풀이 과해서 나나요? 아니면은 오히려 우측으로 가서 미스샷이 발생을 하게 되나요?
이제 낮게 지나가는 동작이 안 나와서 위로 지나가다 보면 이제 가끔씩 한번 푸시가 조금 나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푸시를 보완하는 한지원 프로님만의 그런 비법이 있을까요?
저는 그래서 스윙 들어가기 전에 연습 스윙을 할 때 낮게 낮게 연습 스윙을 해요.
그렇게 하면 조금 더 미스샷을 줄일 수 있는 느낌이 나는 거죠?
네.
그럼 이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보여주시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경기장이라고 생각하시고 실제 필드에서 하시는 루틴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샤. Good good.
한 번 더. 그 공 잡지 마세요.
아니 이게 안 잡고 싶은데 <laughs> 자꾸
아,
반사.
손이 나가요.
잡지 마세요.
이거 쿠키 영상으로 쓰면 될 것 같은데 약간 1부터 선수의 진기 연기.
그냥.
<laughs> 자기도 모르게 나오는 반사 동작. <laughs>